응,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행복 일로 와. 행복.
행복아 일로와. 일로와 먹어.
행복 일로 와, 줘.
행복 일로와. 이거 무서워서 못 먹어. 행복 일로와.
앉아.
행복아 왜 거기서 <laughs> 먹어.
기쁨이 앉아.
일로와.
기다려.
얘도 지금 먹고 싶어.
응, 줄게. 자, 행복 일로 와. 어? 안 돼. 일로 와.
아이고 무서워 또.
응. 행복, 행복 일로 와.
일로와. 행복 일로와.
앉아. 앉아.
행복아 일로와.
천천히.
응. 맛있어.
이거 꾸덕꾸덕 빨리 먹네, 쟤.
응, 지금 맛있거든.
응, 더 줘.
아니 오빠 한번 줘봐. 뭐.
행복 일로 와. 안, 안 먹어.
네. 행복 일로와. 엄마 줄게, 엄마 줄게, 일로와.
어이야,
어이구, 행복이.
기다려, 기다려.
행복이 앉아서 먹어봐.
아야.
행복이 빨리 가서 먹어. 달락이 봐. 처음 먹었어.
행복 일로 와. 어이야, 어이야, 어이야.
한 번이 어렵지 두 번은 쉽지?
기다려. 니네, 니네 많이 먹었잖아. 자, 행복이 하나 더.
간식 텄네 이제.
옳지. 아이.
행복이 가서 먹, 먹어.
기다려. 야, 신발. 이놈 새끼야. 뒤로, 뒤로.
행복이 가봐. 행복이도 가봐.
뒤로 앉아.
행복이도 가봐. 괜찮아.
앉아. 행복이도 앉아.
행복이 앉아.
앉아. 앉아. 기다려봐. 줄게. 앉아. 기쁨이 앉아. 앉아.
<laughs> 기쁨이 꼬리 봐. 행복이도 꼬리 치는 거 봐.
좀 기다려봐.
행복이도 꼬리 친다.
기다려. 아야. 야, 침 흘리지 마. 너네. 응?
행복이 꼬리 봐봐 지금.
살살. 행복이. 이 마지막이야. 요것만 줄 거야, 너네. 자, 천천히. 자, 행복이. 아이고, 이거. 됐어. 없어. 제가.
<laughs>
끝. 끝. 없어, 이제.
기쁨아 그만 준대. 그만. <laughs>
없어, 이제.
기쁨이 봐. 행복이랑 지금 기쁨이랑 미련을 못 버리고 있어.
이제, 아니야.
기쁨이 앉아야지. 앉아. 옳지.
행복이 일로 와. 앉아, 앉아, 앉아,
아이, 귀여워. 얘네 뭐야? 아이, 귀여워.
앉아, 다 앉아, 앉아.
진짜 앉아서 먹네. 행복이가. <laughs> 아이, 귀여워. 무언의 먹방이야. <laughs> 순서를 알아. 끝까지 앉아있는 기쁨이 봐. 기쁨아 다 줬는데 끝까지 앉아있으면 안 줄 건데 아빠가. 끝까지 앉아있어. 기쁨아 없어. 아니 너 왜 나와있어 행복이? 엄마 너 꺼내, 너 누가 꺼내줬어 얘를? 니네 일로 와봐. 엄마가 분명히 널 가둬놓고 갔는데 너 왜 나와있어? 어? 너 저기 들어가 있어야지. 왜, 왜 나와있어 이 새끼야. 이런 황당한 일이. 너 이거 네가 열고 나왔어? 이거 누구야? 이거 누가 열어줬어 이거? 어? 행복아, 네가 진짜 열었어? 네가 열었다고 이거? 아니, <laughs> 어이가 없네.